한강버스 타고 출근. 2025년 서울의 새로운 교통수단 한강버스를 소개합니다. 한강버스 노선도. 안녕하세요. 위기대응팀 앵커 이지민입니다. 매일 아침 답답한 출근길에 지치셨나요? 창밖은 온통 붉은 꼬리등이고 버스 안은 사람으로 가득 차 있죠. 이제 이런 풍경은 잠시 잊어주세요. 2025년 9월 서울의 풍경이 바뀝니다. 서울 시민들의 새로운 발이 되어줄 한강버스가 찾아오거든요. 한강버스 노선. 한강버스는 말 그대로 한강 위를 달리는 수상 대중교통이에요. 총 7개의 선착장을 오가며 마곡부터 잠실까지 서울의 동서를 가로지릅니다. 이제 한강은 눈으로만 보는 풍경이 아니라 직접 타고 건너는 길이 되는 거죠. 가장 큰 장점은 바로 교통체증 제로. 꽉 막힌 도로를 벗어나 탁 트인 한강 위를 시원하게 달려요. 창밖으로는 한강의 멋진 풍경이 파노라마처럼 펼쳐지죠. 지루했던 출퇴근 시간이 여유로운 힐링타임으로 변하는 마법. 운행 시간도 딱 맞춰 설계했어요. 평일 아침 6시 30분부터 밤 10시 30분까지, 출퇴근 시간에는 15분 간격으로 운행해 기다릴 필요 없이 바로 탈 수 있어요. 요금은 3,000원으로 부담이 없어요. 특히 기후동행카드를 이용하면 무제한으로 탈 수 있고 일반 버스나 지하철과 환승 할인도 적용되니 교통비 걱정도 덜 수 있답니다. 선착장까지 가는 길도 편리해요. 선착장 인근으로 시내버스 노선이 연장되고 따릉이 대여소도 마련될 예정이거든요. 한강버스는 단순한 교통수단을 넘어섭니다. 첫째, 교통체증 완화. 서울의 만성적인 교통 문제를 해결하는 혁신적인 대안이 될 거예요. 정시성이 중요한 출퇴근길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줄 겁니다. 한강으로 한강버스 타고 이동 중. 둘째, 한강의 재발견. 평범한 출퇴근길이 특별한 관광 경험이 됩니다. 가족, 연인과 함께 한강버스에 올라 서울의 아름다운 야경을 감상하는 것도 좋겠죠. 한강을 교통과 문화, 관광이 어우러진 새로운 랜드마크로 만드는데 큰 역할을 할 거예요. 2025년 9월 한강버스 정식 운행. 2025년 9월 한강에서 만나요. 서울 시민들의 삶을 더 편리하고 더 풍요롭게 만들어줄 한강버스. 새로운 물길 위에서 펼쳐질 서울의 변화를 기대해주세요. 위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